저는요, 지금도 그렇지만 항상 국내 이과만 생각했거든요. 제가 재미삼아서 하는 말인데 저는 그냥 12시 넘어서도 편하게 우리나라 나가서 라면 사 먹을 수 있는 대한민국이 좋다 이러면서 항상 국내 이과를 생각해서 여기 왔을 때 별 생각이 없었어요. 그 언니랑 나이 차이가 4살 나다 보니까 여행을 많이 못 다녀서 그냥 아, 여행이나 갔다 오자 하고 갔는데 뭔가 진짜 여행이라고 하기에는 솔직히 한 이틀 동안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제가 멀미가 진짜 심해요. 제가 그네만 타도 멀미한 인간이거든요. 비행기에서 지금 10시간 반인데 이륙 착륙 전후로도 계속 멀미를 했으니까 비행기에서만 한 11시간을 멀미했어요. 그리고 버스를 타서 다시 또 한 몇십 분을 멀미했어요. 먹으면 또 멀미하니까 속이 안 좋아요. 이래가지고 이제 며칠 동안 진짜 첫날에 진짜 죽는 줄 알았고요. 둘째 날에도 멀미 때문에 그 옆에 애랑 떠들질 못해요. 지금도 버스에서 무조건 타면 어딘가에 기대야 돼요. 머리가 조금만 떨어져 있으면 멀미가 너무 심해가지고 진짜 계속 그러고 지냈거든요. 근데 그래가지고 둘째 날은 내가 이게 왜 왔지 싶었어요. 근데 세 번째 날부터 뭔가 좀 다르더라고요. 뭔가 그 우리나라랑은 많이 다르다는 생각을 받았어요. 우리나라는 학력이나 자기가 이제 나온 학교가 되게 미래에 큰 영향을 미쳐요. 근데 그렇지 않고 오히려 자기가 지금까지 무엇을 했는지 그 실질적으로 내면을 본다는 점에서 이제 미국 같은 곳들, 더 넓은 곳들이 존재한다는 점에서 좀 큰 감동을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점에서 내가 이 미국으로 대학을 갈 생각은 아직도 여전히 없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이 세상을 무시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 세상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아야 할지, 난 어떻게 이런 세상을 이용해야 할지, 그리고 지금 경험을 어떤 바탕으로 내 꿈을 이제 이뤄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좀 더 깊게 구체적으로 고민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